자, 오늘부터는 예배를 표현하는 행위들, 예배를 한다고 그럴 것 같으면 어떤 어떠한 행위들을 하는 것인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 이십일 세기 교회들의 문제가 뭐냐면, 예배를 한다고 하는데 대중들의 입맛에 맞는, 대중들이 좋아하는 그 사회의 문화적 수준에 맞춰서 예배가 자꾸 변질된다는 겁니다. 근데 교회는 사회봉사단체나 사회친목단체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일 세기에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했는가, 그리고 이십 세기를 넘어서 오늘날 이십일 세기에는 어떻게 그 예배의 형식과 표현하는 행위들이 바뀌었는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배는 우리가 지난 몇 시간 했지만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배는 신령과 진정으로, in spirit and in truth. Spirit은 마음과 뜻과 정성과 영과 혼과 몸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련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진정으로라고 하는 말은 in truth. 그 얘기는 진리로, 그 얘기거든요. 진리로 예배하는 건데, 그러면 그 진리가 뭐냐? 말씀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시하신 대로 말씀을 전하셨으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진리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삼 년 반 동안 제자들을 가르치셨어요. 그 중에서 특별히 열두 제자들에게 복음의 증인이 되라 그랬어요. 근데 그 증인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마르투스입니다. 마르투스라고 하는 헬라어에서 영어 martyr가 나왔습니다. martyr, 순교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라. 그 얘기는 순교자가 되어라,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도들은 복음을 증거하다가 다 순교했습니다. 예배를 한다고 그럴 것 같으면 어떠한 행위들을 하는 것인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예배를 표현하는 행위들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로 가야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자, 보세요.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자, 여기서 예배의 행위들에 대해서, 예배하는 행위들에 대해서 첫 번째 언급된 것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성령께서 강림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사십 일 계시다가 승천하셨는데 열흘 만에, 그러니까 예수님 부활 승천 후 첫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했고 성령 충만한 성령 세례를 받은 사도들이 복음을 증거했고, 복음의 핵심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 너희가 오십 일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아우성을 쳐서 법 없는 로마 군병들의 힘을 빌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지만은 사흘째 되던 날에 하나님께서 살리셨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주님이 되게 했다. 너희는 우리 조상과 우리가 수세기 동안 기다렸던 메시아를 죽인 거다. 그랬더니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그래? 우리가 메시아를 죽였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 죄를 했을 때 베드로와 열한 사도가 너희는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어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주실 것인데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부르신 자들에게 하신 약속이다 했을 때 삼천 명이 회개하고 세례받았습니다. 그 사람들이 첫 교회고 천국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이었어요. 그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이 구원론이고 구원받은 죄 용서함을 받은 일 세기 첫 교회들이 어떻게 예배했느냐. 그게 이 장 사십이 절에 나오는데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두 번째로 교제하며, 세 번째로 떡을 떼며, 네 번째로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그랬거든요. 자, Apostles' teaching, 사도들의 가르침이에요. 교제한다. 무슨 말이에요? Fellowship.
떡을 뗀다. Break, breaking bread. The prayer. 자, 근데 여기서 전혀 힘쓰니라고 그랬어요. 자, 이게 말이 우리가 이해할 수는 있지만 조금 해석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영어 성경에는 they continued steadfastly 이렇게 돼 있거든요. Continued, 그 얘기는 계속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steadfastly 라고 하는 말은 분명하게, 확실하게 그 얘기입니다. 그냥 계속한 것이라기보다는 전혀 힘썼다 그랬는데 힘쓴 것만 강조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그렇지만은 계속했는데 전혀라고 하는 말보다는 분명하게, 확실하게, 계속적으로 했다. 이 네 가지예요. 그 다음에 나중에, 나중에 포함되는 것들이 있어요. 신령한 노래 부르기, 노래를 부름, 이렇게 됐습니다. Singing spiritual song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또 있어요. 헌금, contribution, giving, offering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요 여섯 가지가 예배의 행위예요. 행위들 이렇게 돼 있어요. 예배의 행위들. 예배할 때 뭐를 해야 되느냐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사도들의 가르침을 들어야 돼. 사도들의 교훈이에요. 왜? 사도들의 교훈은 곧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을 그대로 전한 거니까. 자, 사도들은 사도들 뜻대로 말씀을 전한 게 아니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성령의 역사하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을 생각나게 하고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할 것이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오시니까 사도들이 받았는데 잊어버리는 예수님의 교훈들을 생각나게 하고 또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함을 하시기 위해서 성령 세례를 베푸셨고, 그러면 성령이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마음대로 성령 마음대로냐? 아니지요. 하늘 아버지의 지시하신 대로 한 거지.
사도들의 교훈은 그러면은 어디에 있느냐? 신약성서에 있죠. 그러니까 신약성서에 없는 것은 사도들의 교훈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도들이 일 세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침없이 다 전했다고 그랬어요, 너희한테. 그리고 말로 전했지만은 또 글로 남겼어요. 사도들과 성서 기자들이 기록을 또 했다고. 자, 그런데 문제는 사도들의 교훈과 사람의 교훈을 헷갈리시면 안 돼. 마태복음 십오 장 구 절에 보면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가르치는 것도 예배의 하나예요. 예배의 행위 중에 하나야. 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르치기 때문에, 성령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때문에, 기록된 말씀을 가르치기 때문에, 사도들의 교훈을 듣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교훈을 거스려 분쟁을 일으키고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저희에게서 떠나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꾸 분란을 일으키는, 자, 말을 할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소금 치듯 고르게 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교인들이 혹은 다른 직분자들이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으면 설교 시간에 성경 구절을 들이대고 그걸로 몽둥이를 휘두르듯이 말로 몽둥이를 휘둘러요. 근데 그것도 맞는 얘기를 하면은 교훈일 수 있어. 그렇지만은 성경 구절을 사용하는데 그 성경 구절이 그 상황에 맞지를 않아. 그런데 성경 한두 구절 끄집어내서 공격용으로 사용한다고. 그건 아니에요. 권면하라, 가르치라, 교훈하라, 바로 잡으라, 바로 잡으라 그랬지. 온유함으로 악을 쓰고 분을 내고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훈을 거스려서 분쟁을 일으킨다, 이런 표현을 여기서 했거든요. 그러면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교리들을 교묘하게 그 뜻이 아닌데 그렇게 사용해서 인위적인 목적으로 몽둥이로 사용하는 거야. 자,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런 표현이 있어요. 막대기와 지팡이 그랬어요. 막대기, 여기 잘 보세요. 막대기는 글자 그대로 몽둥이에요. 로드. 지팡이. 지팡이는 끝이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거 나무로 됐으니까. 지팡이와 막대기가 이렇게 했는데, 어떤 분은 요거 하나로 양이 골짜기나 수렁이나 이런 데 빠지면은 이렇게 구부러진 걸로 이렇게 건져내기도 하고 까꾸로 잡고 몽둥이로도 쓴다고 그래. No. 지팡이와 막대기예요. 이해하세요? 따로예요, 따로. 지팡이는 지시하고 안내하고 도와주고 구조하는 돕는 용이고, 막대기는 무기예요. 악한 짐승들을 향해서 무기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인들을 향해서 사용하는 것은 지팡이지, 안내하고 어려운 상황에 있으면 돕고 구조하고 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자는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 하나는 지팡이, 하나는 막대기. 이 막대기를 악한 짐승을 향해서 사용을 해야지. 양떼가 말을 안 듣는다고 몽둥이를 사용하면 어째? 이해하세요? 몽둥이는 과격하게 공격하는 무기고 지팡이는 안내를 하는 거지. 몽둥이는 악한 짐승을 향해서 사용하는 거고 지팡이가 양떼에게 사용되는 거예요. 이걸 분명하게 해야 돼. 한 가지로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면 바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니까 그 말씀 가운데서 어떻게? 적군을 향해서 사용할 얘기인지 아군을 향해서 사용할 얘기인지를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보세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랬어요. 기록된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기 때문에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래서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마라 그랬어요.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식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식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히브리서 십삼 장 구 절입니다. 그러니까 은혜로서 마음을 굳게 해야 돼.
띵까띵까 잔치하고 흥겹게 여흥을 즐기는 엔터테인먼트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의 교회들이 엔터테인먼트로 많이 돌아갔고 점점 더 가고 있어. 극장에 모인 사람들을 무대에 있는 배우들이 즐겁게 하기 위해서 연극도 하고 코미디도 하고 노래도 하고 공연을 하듯이 모여있는 대중들에게 위로를 주기 위해서 entertaining으로 바뀌었다고. 그리고 점점 더 바뀌어가고 있다고. 어떻게 하면 군중들을 즐겁게 할 것인가? 예, 관심을 두고 계속 연구를 해서 교회가 대중들을 즐겁게 하는 모임으로 변했어요. 그러니까 요새같이 바이러스가 성행해서 모이지 못하는 상황이 된 이 마당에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과연 예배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구원의 복음, 성경 말씀, 사도들의 가르침, 곧 성령님의 가르침, 곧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곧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목적이 뭐냐? 목적이 영혼 구원이지요. 영혼 구원. 그런데 영혼 구원이 뭐예요? 사람들의 영혼을 안전하게 해주는 거예요. 거기에는 뭐가 필수입니까? 죄 용서함을 받게 해주는 것이 필수예요. 구원론이 필수예요. 구원을 얻으려면 죄 용서를 받아야 돼. 그러면 죄 용서를 어떻게 받을 것이냐? 우리 지난, 지난 시간에 했죠. 그 구원론은 성경에 하나밖에 없어요. 구교고 신교고 모든 삼만여 개의 교파들이 교파하고 상관없이 그 구원론에 순종하시기를 바라는 것과 같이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예배를 표현하는 행위들이 성경에 있어요. 성경은 다 똑같잖아요. 그런데 디모데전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삼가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잘 보시라고. 이 가르침을 받는 사람과 가르침을 주는 사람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배우고 하는 거예요. 그럼 가르치는 사람은 말씀을 가르치니까 무조건 백 퍼센트 no matter what 어떤 상황에서도 구원되느냐? 천만의 말씀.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내가 말씀을 가르친다. 나는 가르치는 사람이니까, 말씀을 맡은 사람이니까 내가 어떠한 짓을 해도 구원받아. No, 아니에요. 바울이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다른 사람을 구원시키고 내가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한다 그랬어요. 가르치는 사람도 가르치기만 하고 말씀대로 순종을 하지 않으면 보장이 없습니다. 왜? 복음이 구원을 주는 하나님의 능력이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신앙 고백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실천하시고 축복하시고 천국의 열쇠들을 너에게 주겠다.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구원 얻는 방법, 그리스도인이 되는 방법, 죄사함을 얻는 방법, 천국 시민이 되는 방법을 알려줄 수 있는 그 열쇠를 주겠다고 그랬지, 베드로가 구원의 조건이고 구원시키는 주인공이 아니에요. 베드로가 받은 그 열쇠가 중요한 것이지. 그런데 베드로를 붙잡고 늘어져. 열쇠를 처음 사용하는 사람 의미 있지요. 그냥 의미가 있지. 그렇지만은 베드로가 가지고 있던 열쇠, 구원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카피를 해야 천국문을 열고 들어가는 거지. 베드로를 붙잡고 늘어지면 어떡하냐고. 마찬가지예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특히 목사님들, 목사님들이 구원을 주는 게 아니에요. 구원을 얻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것이고, 구원 얻는 방법은 복음을 듣고 순종하는 거예요. 복음에 순종하는 거야. 그 복음이 목사님께 아니라니까. 그러면 복음을 전해주고 다른 사람을 구원에 이르도록 가르쳐 주면서 본인이 순종 안 하면 본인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르침을 계속하라 그랬어요. Continue 이런 표현을 했어요. 전혀 힘쓰니라 그랬지만 그 말이 무슨 얘기냐? 확실하게 계속했다는 거지. 언제까지? 밥숟가락 놓을 때까지. 디모데후서 사 장 십육 절입니다. 가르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모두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가르침을 계속하는 거예요. 또 가르치는 사람도 가르치기만 하는 게 아니라 본인도 그 교훈에 순종해야 돼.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자, 어떤 사람이 등불을 들고 갑니다. 등불을 든 사람이 중요하죠. 등불을 들고 있으니까. 그렇지만은 그 사람이 지치고 힘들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그 등불을 들고 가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분별할 때에 가르치는 사람이든 배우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든 상관없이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공정하게 해야 됩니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설마 나는, 설마 내가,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특별히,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 나는 하나님 앞에서 특별하다고 하는 생각인 마귀가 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이 똑같습니다. 복음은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교훈, 즉 사도들의 가르침은 모든 사람에게 공정합니다. 가르치는 입장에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좀 잘못해도 봐주고, 배우는 입장에 있는 사람들은 똑같이 잘못을 했다고 그래도 야단을 치고 벌을 주고, 가르치는 사람은 봐줄 것 같은, 그러니까 차별하시지 않는 하나님이라는 얘기가 꼭 유대인과 이방인들만 차별하지 않고 공정하게 대하신다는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사람에게 인종이나 언어나 피부 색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에게 공정하게 적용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말씀을 가르치는 자나 말씀을 듣는 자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고 하는 것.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다른 교훈을 하는 것은 뭐예요? 다른 교훈을 하는 것은 예배를 잘못하는 거예요. 바른 교훈. 거기서 말하는 바른 교훈은 뭐예요? 성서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변해야 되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변하라 그랬잖아요. 거기서 말하는 분변이라고 하는 말은 바르게 곧게 자르다 그 얘기고, 다른 버전에는 바로 취급하라. 그게 분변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예배를 표현하는 행위의 첫 번째, 사도들의 교훈을 듣는다. 듣는데 어떻게 들어요? 확실하게 계속해서 듣는 거예요. 한 번 듣고 끝나는 게 아니야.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들어야 돼. 개인적으로는 매일같이 스스로 읽어. 그러면 내가 읽어서 내가 듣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소리를 내서 성경을 읽는 거는 굉장히 좋은 버릇이에요. 이게 삼중적으로 효과가 있거든. 눈으로 보고, 내가 말하고, 내가 말한 것을 내가 듣고, 보고 말하고 듣고가 다 되는 거예요. 한꺼번에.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속에 확실하게 분명하게 말씀을 계속 유지하는 데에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는 막 소리내서 하는데 성경은 묵상만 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묵상도 해야지. 그렇지만 성경을 너무 큰 소리는 아니지만 중얼중얼 내가 들을 수 있게 읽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예배를 표현하는 행위들 첫 번째 시간으로 사도들의 교훈을 듣는 것을 확실하게 분명하게 계속해야 된다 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했습니다.